안녕하세요. 정한별이에요. 오늘은 키즈크로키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이 말한 것을 제가 상상을 해서 그리는 거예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는데 가로등 옆에 신호등이랬어요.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그렸어요. 조금 비슷한 특기죠? 근데 여기에는 두 개밖에 없는데 저희는 세 개 있어요. 그래도 비슷하죠? 이제 다음 장. 그리고 이 그림은 도토리가, 도토리가 다람, 아니, 다람쥐가 도토리를 들고 있는 거예요. 다람쥐 귀엽죠? 오, 도토리가 다람쥐보다 더 작아요. <gasps> 이만해요. 완전 작죠? 선생님은 이렇게 그렸어요. 저보다 더 크게 그렸죠? 이건 틀린 거예요? 아니에요. 그리고 다음 장. 음, 어떤 걸로 할까요? 어이, 자. 자, 이 그림은 바로 강아지 집이에요. 여기에 공하고 뼈다귀도 있어요. 왜냐면 부잣집 강아지 집이라서 강아지는 요만한데 집이 엄청나게 큰 거예요. 선생님은 이렇게 그렸어요. 제가 왕따시만하게 그려가지고 지붕이 별로 안 보여요. 뭐 물컵도 그렸네요, 선생님이. 비슷하죠? 뭐 그리고 이거는 새들이 먹이를 먹는 거예요. 두, 원래 여긴 세 마리 새가 있었는데 두 마리 새는, 두 마리 새는 여기서 막 밥을 먹고 있고, 그리고 한 마리는 밥을 다 먹어가지고 날아가는 그림이에요. 선생님은 더 크게 그렸어요. 음, 귀엽죠? 참새들, 참새들이에요, 참새. 이제 여기에는 마지막 그림이에요. 이거. 오잉? 자, 여기 있다.
선생님은 여기 책을 우선 그린 다음에 공, 책에는 공주님 그림이 있는 거를 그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그렸어요. 공주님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책을 이렇게 크게 그린 거죠. 그리고 이 얘기를 들어보세요. 제가, 제가 오늘 한, 제가 오늘 한 건데, 제, 선생님이 여기다가 부, 스티커를 붙이가 이렇게 했는데, 제가 싫어요 이렇게 했는데, 여기 그림, 그, 그리고 그림에다가 붙이기 싫다고 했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부, 여기다가 부, 붙여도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붙이려고 했, 제가 선생님 떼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선생님이 터프하다고 말했어요. 웃기죠? 그리고 여기는 이 라인들은 다 페이지예요. 그리고 여기는 글씨들이에요. 선생님을, 공주님을 백설공주로, 백설공주님으로 했어요. 이제 여기는 끝입니다. 쭉. 와, 곰돌이 팬케이크에 있어요. 완전 귀엽죠? 여기는 영어들이 있어요. Happy Day Korea 이렇게 돼 있어요. 뒷장에는 또 팬케이크 곰돌이가 있어요. 이제 그림은 다 했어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